여러분, 요즘 주말에 캠핑장 근처 지나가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이런 느낌 받으신 적 있으세요? 주말엔 차들이 빽빽한데 평일엔 주차장이 텅텅 비어 있어요. 예전엔 예약하기도 어려웠던 곳들이 이제는 한산해 보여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불과 3년 전만 해도 캠핑은 직장인들의 로망이었어요. 코로나 시기엔 해외여행 못 가니까 캠핑이 대세였죠. 주말마다 캠핑장은 만석이었고 예약 경쟁도 치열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온라인 커뮤니티엔 캠핑에 대한 불만이 쏟아지고 있어요. 캠핑 시장 규모가 1조 원 넘게 줄어들었다는 통계도 나왔고요. 더 이상한 건 뭔지 아세요? 손님은 줄어드는데 캠핑장 숫자는 오히려 늘어나고 있어요. 3,000개였던 전국 캠핑장이 지금은 4,000개에 육박해요. 왜 이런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진 걸까요? 도대체 캠핑 시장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만약 여러분이 은퇴 후 캠핑장 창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실 수 있어요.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살면서 돈도 벌 수 있겠지. 하지만 진실은 달라요. 지금 캠핑장은 로망이 아니라 생존 게임의 현장이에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최근 1년 안에 캠핑을 다녀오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캠핑을 그만둔 이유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자, 지금부터 캠핑장 몰락의 4가지 진실을 알아볼게요. 먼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캠핑 한번 가는데 드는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최근 조사 결과를 보니 평균 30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해요. 30만 원이요. 이게 어떻게 구성되는지 한번 뜯어볼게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캠핑장 이용료예요. 평균 12만 원 정도인데 전체 비용의 42%나 차지해요. 여러분, 솔직히 좀 당황스럽지 않으세요? 내가 내 텐트 들고 가서 누워있을 땅바닥 한 칸 빌리는 데만 하룻밤에 12만 원 가까이 쓴다는 게요. 예전엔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불과 5년 전만 해도 1박에 5만 원이면 괜찮은 캠핑장을 쓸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2배 넘게 올랐죠. 여기에 고기나 술을 사고 간식거리 챙기는 식비로 또 11만 원 정도가 나가요. 기름값과 톨게이트 비용까지 합치면 1박 2일에 30만 원 태우는 건 정말 순식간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실제로 최근 설문조사를 봤더니 캠핑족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었어요. 이 돈이면 차라리 조금 더 보태서 해외여행 가겠다. 실제로 동남아 저가 항공권이 왕복 15만 원 정도면 구할 수 있거든요. 숙박비 이틀 합쳐도 10만 원이면 돼요. 그럼 총 25만 원이에요. 캠핑보다 오히려 저렴한 거죠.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최근 1년간 캠핑 지출 내역을 계산해보세요. 만약 한 번 갈 때마다 30만 원 이상 쓰고 있다면 그 돈으로 뭘 할 수 있었는지 생각해보세요. 해외여행 한 번, 아니면 가족 외식 5번은 할 수 있는 돈이에요. 가격보다 더 소비자들을 화나게 만드는 게 있어요. 바로 캠핑장 사장님들의 소위 배짱 영업이라고 부르는 운영 방식이에요. 먼저 위약금 문제부터 볼게요. 위약금이란 예약을 취소할 때 물어야 하는 돈이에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갑자기 아파서 못 가게 됐거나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예약을 취소하는 건 당연한 권리잖아요. 그런데 캠핑장들은 이걸 악용하고 있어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를 떠올려 볼게요. 그때 레저 산업이 무너졌던 이유 중 하나가 뭐였을까요? 소비자들이 불합리한 상술에 등을 돌렸기 때문이에요. 일본의 버블 붕괴 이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리조트들이 높은 가격과 불친절한 서비스로 손님을 잃었죠. 그런데 지금 캠핑장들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어요. 최근 통계를 보니 캠핑장 관련 소비자 불만 사례 중 무려 90% 이상이 예약 취소나 위약금 문제였어요. 특히 충격적인 건 예약 버튼을 누르고 단 30분 만에 취소했는데도 총 금액의 10%를 위약금으로 뗐다는 사례가 실존한다는 점이에요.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시겠지만 실제로 전국 캠핑장 100곳을 전수조사해보니 98곳의 위약금 규정이 공정거래위원회 기준보다 훨씬 엄격하게 운영되고 있었어요. 사실상 나라에서 정한 기준 같은 건 안중에도 없고 우리 캠핑장에 오려면 우리 법을 따르라는 식의 장사를 하고 있는 셈이죠. 실제 사례 하나 들어드릴게요. 서울에 사는 김태현 씨는 강원도 홍천의 한 캠핑장을 예약했어요. 그런데 예약하고 40분 뒤에 회사에서 긴급 출장 지시가 떨어졌어요. 바로 취소 전화를 했죠. 근데 사장님이 하는 말이 뭐였을까요? 이미 예약금 10만 원 중 3만 원은 위약금으로 공제됩니다. 고작 40분 만에 3만 원을 날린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본인이 예약하려는 캠핑장의 위약금 규정을 확인해보세요. 만약 예약 즉시 위약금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다면 그건 불공정 약관일 가능성이 높아요. 공정위 기준은 이용일 7일 전까지는 전액 환불이 원칙이거든요. 여기에 직장인 소비자들을 서럽게 만드는 건 바로 2박 우선 예약 정책이에요.
뭐냐면 금요일 저녁이나 토요일 아침에 가서 일요일에 오는 1박 2일 일정을 선호하잖아요. 근데 정작 예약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주말은 무조건 2박 이상만 받는다는 안내 문구가 앞을 가로막아요. 최근 조사에 따르면 오토캠핑장 10곳 중 9곳 가까이가 이런 2박 우선 정책을 고수하고 있어요. 이게 왜 문제냐면 1박만 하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이틀치 요금을 내거나 아니면 아예 예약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거든요. 실제로 캠핑족 약 80%가 1박 예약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했던 억울한 경험이 있다고 답할 정도예요. 이건 사실상 소비자들의 선택권을 대놓고 무시한다고 봐도 무방한 거죠. 결제 방식은 어떨까요? 2026년 오늘날 편의점에서 껌 한 통을 사도 카드를 대는 시대인데요. 캠핑장은 조사 대상의 30% 이상 업체가 여전히 계좌이체만 고집하고 있어요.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건 기본이고 현금 영수증 한 장 발급받으려고 해도 눈치를 보게 만드는 곳들이 수두룩해요. 심지어 계좌이체로 예약한 뒤에 취소 규정에 따라 전액 환불을 받아야 하는 상황인데도 뜬금없이 이체 수수료 명목으로 수천 원에서 많게는 10,000원까지 떼고 돌려주는 사례까지 나오고 있어요. 은행 이체 수수료가 몇백 원인데 취소 수수료를 10,000원이나 뗀다는 게 과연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는 일일까요? 더 기가 차는 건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어렵게 예약해서 도착한 캠핑장의 실상이에요. 플랫폼에 올라온 사진은 감성 넘치는 숲속 풍경처럼 그려져 있지만 정작 가보면 관리가 안 된 지저분한 개수대와 곰팡이 핀 샤워실이 기다리고 있는 경우가 허다해요. 실제 소비자 설문에서도 캠핑장 이용 시 가장 큰 피해 유형으로 위생 문제가 1위를 차지했어요. 예약 플랫폼에 올라온 사진과 실제 모습이 너무 달라서 당황했다는 응답이 절반에 육박할 정도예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어드릴게요. 부산에 사는 이민정 씨는 경기도 가평의 한 캠핑장을 예약했어요. 플랫폼 사진엔 깨끗한 샤워실과 잘 관리된 화장실이 나와 있었죠. 근데 막상 가보니 샤워실 벽에 곰팡이가 가득했고 화장실 변기는 물때가 끼어 있었대요. 항의했더니 사장님이 하는 말이 원래 이래요. 자연 속이니까요. 자연이랑 위생 불량이랑 무슨 상관인가요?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예약하기 전에 최근 리뷰를 꼼꼼히 읽어보세요. 특히 위생 관련 리뷰가 여러 건 있다면 그건 위험 신호예요. 이런 흐름 때문인지 최근 중고거래 플랫폼을 보면 캠핑용품 가격이 뚝뚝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예요. 먼저 캠핑용 냉장고부터 볼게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수십만 원을 호가하던 캠핑용 전용 냉장고가 10만 원대에 올라오고 있어요. 6만 원 넘던 캠핑 의자도 이제는 반값에 거래되고 있고요. 심지어 화로대 같은 소모성 장비들은 전년 대비 반값 이하로 떨어졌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그만큼 캠핑을 그만두고 시장을 이탈하는 사람들이 줄을 잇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중고시장이 이렇게 폭락한다는 건 새로 캠핑을 시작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그만두는 사람만 늘어난다는 뜻이거든요. 실제로 서울 강남구에 사는 박지은 씨는 코로나 시기에 캠핑에 빠져서 1,000만 원어치 장비를 샀대요. 텐트, 타프, 냉장고, 의자, 테이블, 화로대, 랜턴까지요. 근데 작년부터 캠핑을 안 가게 됐대요. 이유가 뭘까요? 너무 비싸고 예약도 힘들고 가봐야 실망만 하니까요. 결국 중고로 다 팔았는데 회수한 돈은 고작 200만 원이었대요. 800만 원 손해본 거죠. 그런데 이렇게 소비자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와중에 소름 돋는 데이터가 하나 있어요. 상식적으로 손님이 줄어들면 가게 수도 줄어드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캠핑장 숫자는 급증하고 있어요. 불과 몇 년 전 3,000개 수준이었던 전국의 등록 캠핑장이 최근 집계에서는 4,000개에 육박할 정도로 급증했어요. 공급이 수요를 압도하다 못해 이제는 시장 전체가 과부하 상태에 있는 셈이죠. 최근 설문조사를 들여다보니 캠핑장 운영자 10명 중 7명이 지금의 캠핑 산업 경기를 나쁘다고 평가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캠핑장 사장님들 스스로도 업계가 안 좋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도 왜 캠핑장 숫자는 계속 늘어나는 걸까요? 이건 코로나 시기에 워낙 캠핑이 돈이 밴다는 소문이 나다 보니 뒤늦게 뛰어든 자본들이 이제야 시설을 완공하고 문을 열고 있기 때문이에요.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코로나가 한창일 때요. 그때 캠핑장 운영자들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어요. 주말마다 만석이에요. 예약 전쟁이에요. 돈을 쓸어 담아요. 이 소문을 듣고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죠. 땅 사고, 시설 짓고, 인허가 받고. 근데 이 과정이 2년에서 3년 걸려요. 그러니까 2021년에 투자 결정한 사람들이 이제야 2025년, 2026년에 문을 여는 거예요. 한마디로 파티는 이미 끝났는데 이제야 잔치상을 차리고 들어온 사장님들이 줄을 잇고 있는 셈이에요. 실제로 강원도 홍천에는 반경 5km 안에 캠핑장이 15개나 있대요. 경기도 가평도 비슷해요. 서로 100m, 200m 떨어진 곳에 캠핑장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이러니 가격 경쟁이 벌어질 수밖에 없죠. 2021년엔 1박에 15만 원 받던 곳이 지금은 7만 원, 8만 원에 내놔요. 그래도 손님이 안 와요. 왜냐면 옆 캠핑장도 똑같이 가격을 내렸거든요. 악순환이죠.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만약 은퇴 후 캠핑장 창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해당 지역에 캠핑장이 몇 개나 있는지 먼저 조사해 보세요. 만약 반경 10km 안에 10개 이상 있다면 그건 이미 레드오션이에요. 손님은 줄어들고 캠핑장은 늘어나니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폐업이 시작돼요. 아직 공식 통계는 나오지 않았지만 업계 추산으로는 올해 안에 전국 캠핑장의 10%에서 15%가 문을 닫을 거라고 해요. 특히 개인이 운영하는 소규모 캠핑장들이 가장 위험해요. 대형 프랜차이즈나 리조트형 캠핑장은 자본력이 있으니까 버티는데 은퇴자들이 퇴직금 털어서 시작한 곳들은 버틸 여력이 없거든요. 실제로 충청남도 태안의 한 캠핑장 주인 최영수 씨는 2023년에 퇴직금 3억 원을 들여 캠핑장을 열었어요. 처음 1년은 괜찮았대요. 주말엔 거의 만석이었고요. 근데 작년부터 손님이 뚝 끊겼대요. 주말에도 절반도 안 차요. 평일엔 아예 손님이 없고요. 고정비는 계속 나가요. 전기세, 수도세, 인건비, 대출이자. 한 달에 200만 원은 기본이에요. 근데 매출은 한 달에 300만 원밖에 안 돼요. 순이익은 100만 원이에요. 이걸로 어떻게 살아요? 결국 올해 안에 정리하기로 했대요. 3억 들여서 2년 만에 문 닫는 거예요. 이제 대응 방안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캠핑장 창업 전 철저한 시장 조사가 최우선이라는 거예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살아남은 자영업자들의 공통점이 뭐였을까요? 철저한 사전 조사였어요. 무작정 뛰어들지 않았죠. 시장을 분석하고 경쟁사를 파악하고 수요를 예측했어요. 실제로 경기도 양평에서 캠핑장을 운영하는 김민수 씨는 창업 전에 6개월 동안 시장 조사를 했다. 주변 캠핑장 15곳을 직접 방문해서 시설, 가격, 서비스, 주말 예약률을 다 체크했어요. 그 결과 차별화 포인트를 찾았대요. 펫 캠핑이었어요. 주변엔 반려동물 동반 가능한 캠핑장이 거의 없었거든요. 김민수 씨는 펫 전용 샤워 시설, 애견 놀이터, 배변 처리 공간을 만들었어요. 가격은 주변보다 2만 원 비싸게 받았는데도 예약이 꽉 차요. 왜냐면 대체재가 없거든요. 여러분, 지금 당장 실천해보세요. 만약 캠핑장 창업을 고민한다면 반경 10km 안에 있는 모든 캠핑장을 조사하세요. 가격, 시설, 서비스, 예약률을 다 파악하세요. 그리고 물어보세요. 내가 여기서 뭘 다르게 할 수 있을까?
두 번째로 알아볼 건 차별화 전략이에요. 그냥 평범한 캠핑장으론 이제 안 돼요. 뭔가 특별한 게 있어야 해요. 일본에 잃어버린 30년 동안에도 살아남은 리조트들이 있었어요. 공통점이 뭐였을까요? 차별화였어요. 온천 리조트, 스키 리조트, 골프 리조트처럼 명확한 테마가 있었죠. 캠핑장도 마찬가지예요. 글램핑, 펫 캠핑, 낚시 캠핑, 캠핑카 전용, 어린이 체험 캠핑 등 명확한 콘셉트가 있어야 해요. 강원도 평창의 한 글램핑장은 1박에 30만 원을 받는데도 예약이 꽉 차요. 왜냐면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하거든요. 바비큐 재료 준비, 침구 세탁, 조식 제공까지 다 해줘요. 손님 입장에선 편하죠. 반대로 경기도 포천의 한 캠핑장은 최저가 전략을 썼어요. 1박에 3만 원이에요. 시설은 기본만 갖췄어요. 샤워실, 화장실, 전기만 돼요. 근데 젊은 캠퍼들이 몰려와요. 왜냐면 저렴하거든요. 자기들끼리 장비 다 챙겨와서 노는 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중간이 제일 위험해요. 비싸지도 싸지도 않고 특별하지도 평범하지도 않은 캠핑장. 이게 제일 먼저 망해요. 세 번째로 중요한 건 최소 2년치 운영비 확보 후 시작하라는 거예요. 캠핑장은 계절 사업이에요. 5월부터 10월까지 6개월이 성수기고 나머지 6개월은 비수기예요. 특히 11월부터 2월까지는 거의 손님이 없어요. 그런데 고정비는 1년 내내 나가요. 전기세, 수도세, 인건비, 대출이자, 보험료, 유지보수비. 한 달에 최소 200만 원은 나간다고 보세요. 1년이면 2,400만 원이에요. 매출은 어떨까요? 성수기 6개월 동안 한 달에 500만 원 벌면 잘하는 거예요. 6개월이면 3천만 원이에요. 비수기엔 한 달에 100만 원도 못 벌어요. 6개월이면 600만 원이에요. 합치면 1년에 3,600만 원이에요. 고정비 2,400만 원 빼면 순이익은 1,200만 원이에요. 1년 내내 일해서 월 100만 원 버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만약 첫 해에 손님이 예상보다 적게 오면 어떻게 될까요? 적자예요. 그래서 최소 2년치 운영비는 따로 확보해야 해요. 2,400만 원 곱하기 2는 4,800만 원이에요. 초기 투자비 3억 원에 운영비 5천만 원 더하면 총 3억 5천만 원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계산해 보세요. 본인의 퇴직금이나 자산이 충분한가요?
만약 빠듯하다면 시작하지 마세요. 1년 버티다 망하는 것보다 아예 시작 안 하는 게 나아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캠핑장 몰락의 진실은 이거예요. 첫째, 비용은 올랐는데 가성비는 떨어졌어요. 둘째, 배짱 영업으로 소비자 신뢰를 잃었어요. 셋째, 중고시장 폭락이 보여주듯 이탈자가 급증하고 있어요. 넷째, 공급 과잉으로 생존 경쟁이 치열해졌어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레저 산업에서 살아남은 업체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단지 준비했던 사람들이었죠. 시장을 분석했고 차별화했고 위기를 기회로 바꿨어요. 반대로 무너진 업체들도 있었어요. 단지 설마라고 생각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죠. 조금만 버티면 경기가 회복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버티다가 결국 파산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은 이제 선택해야 해요. 준비할 것인가? 아니면 설마 하며 살 것인가? 내일 아침부터 작은 행동 하나만 바꿔보세요. 만약 캠핑장 창업을 고민한다면 오늘부터 시장 조사를 시작하세요. 주변 캠핑장을 방문하고 운영자들을 만나고 실제 데이터를 수집하세요. 만약 이미 캠핑장을 운영 중이라면